도야지 자손 최씨. 평안북도 철산고을에 동고암산이라는 산이 있다. 그런데 이 산은 다음과 같은 전설을 지니고 있다. 아득한 옛날이다. 이 동고암산에는 금빛을 한 도야지 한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 금도야지는 몇천 년 묵은 것이어서 온갖 조화를 다 부렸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금도야지는 가끔 철산 읍내로 들어와 갖은 만행을 저질렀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세상 사람을 놀라게 한 것은 이 고을 원의 부인을 잡아가는 일이었다. 이 고을의 새로운 원이 부임하기만 하면 이 금도야지는 사람으로 변해가지고 읍내로 내려와 어떤 술책을 써서라도 원의 부인을 납치해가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도야지는 동고암산 깊은 골짜기에 있는 굴 속에 감금해 놓고 자기의 첩을 삼는 것이었다. 벌써 네 번째 부임한 원의 부인을 합쳐 네 명의 부인이 금도야지의 행패에 끌려간 것이다. 그때마다 원은 온 고을에 방을 써붙이고 현상을 내걸었으나 조화가 무궁무진한 금도야지의 행방을 알아낼 도리가 없었다. 이런 소문은 이 고을에는 물론 멀리 서울에까지 퍼져 좀처럼 철산의 원으로 가기를 꺼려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조정에서 철산의 원을 제수하면 집안일을 핑계하거나 혹은 신병을 핑계로 대고 도무지 가려고 들지 않았다. 그렇다고 누구 한 사람 자원에 나서는 사람도 없고 자연히 철산 고을은 폐업이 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조정에서는 이 일을 크게 걱정하여 의론이 분분했으나 그렇다고 폐업을 만들 수도 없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담력이 세고 힘께나 쓰는 장수 한 사람을 뽑아 철산 고을의 원으로 제수해 보냈다. 다섯 번째로 부임한 신관 사또는 철산에 도착하자마자 곧 관속들을 불러 모아 금도야지의 행패에 대해 소상히 묻기 시작했다.
이 고을에 금도야지란 괴물이 있어. 백성들을 괴롭힐 뿐 아니라 원의 부인을 잡아간다니 도대체 어찌된 영문인지 말하렸다.
참으로 괴이한 일이옵니다. 신관 사또께서 부임하는 그 첫날 밤에 예상치 않았던 변이 일어나곤 하는데 저희들도 아직 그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막연한 대답이었다.
그래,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무슨 계책이 없겠느냐?
이렇게 의견을 묻자 으, 황송합니다. 할 뿐 모두 묵묵부답으로 고개만 숙이고 있었다.
어, 한심한 일이로구나.
원은 개탄같이 한마디 내뱉고는 잠시 동안 무슨 생각에 잠기더니
듣거라, 이제부터 너희들은 돌아가 오늘 저녁 안으로 명주실 오천 발을 구해오도록 하여라.
하고 엄명을 내리는 것이었다. 관속들은 대답을 하곤 나오긴 했으나 도무지 무엇에 쓰려고 그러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었다. 그러나 원의 명이 지엄함으로 그들은 그날 저녁 때까지 명주실 오천 발을 구해다가 원에게 바쳤다. 모든 관속들을 몰린 뒤 신관 사또는 그 명주실을 내실로 가지고 들어갔다. 그리고 그 실 한 끝을 자기 아내의 치마 끝에 꼭 메어 놓았던 것이다. 밤이 되자 모두 잠자리에 들어 누웠다. 원도 자기 아내의 곁에 누워 자는 채 눈만 감고 동정을 살피고 있었다. 그런데 야밤 삼경쯤 되었을까? 그때였다. 아무 까닭 없이 그의 아내가 부시시 일어나더니 방안 동정을 한번 살핀 다음 슬그머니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닌가?
참 괴이한 일도 다 있구나.
원은 혼자 중얼거리며 정신을 번쩍 차리고 옆에 끼고 있던 명주실을 슬슬 풀어주었다.
도대체 이 한밤중에 어딜 가는 것일까?
명주실은 자꾸만 풀렸다. 거진 오천발이 다 풀리자 더 당겨지지 않는 것이었다.
이제 됐다. 내 기어코 그 금도야지란 괴물을 잡고야 말 테다.
그는 이렇게 다짐하면서 그 명주실 끝을 잔뜩 움켜쥔 채 날을 밝혔다. 이튿날 새벽 동이 훤히 밝아오자 원은 그 명주실을 따라 집을 나섰다. 그 실은 철산 뒷산으로 뻗어 있었다. 한참 따라가니 산골짜기에 조그만 굴이 있는데 명주실은 그 굴 속으로 들어가 있었다. 원체 겁이 없고 담력이 큰 원은 컴컴한 굴 속으로 발을 들여놓고 조심조심 걸어갔다.
한참 굴 속으로 들어가니 과연 그 속에서 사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어, 여기구나.
원은 몸을 구부리고 살금살금 걸어 더 앞으로 전진했다. 그 안에는 촛불이 켜 있었고 여러 명의 여인이 수심에 찬 표정으로 앉아있는 것이었다. 원은 한 발 한 발 주위를 살피며 그들 앞으로 다가갔다.
어!
그는 깜짝 놀랐다. 그 여인들 가운데 자기 아내도 공포에 찬 얼굴을 하고 울고 있었다.
여보, 나요, 나야!
하고 원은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그는 한 걸음에 다가가 자기 아내를 끌어안았다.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요?
그러자 그의 아내는 훌쩍훌쩍 울면서 <laughs> 저도 몰라요. 어떻게 왔는지 지난 일이 도무지 생각나지 않아요. 하는 것이다. 다른 부인들도 모두 그렇다고 했다. 어떻게 이 굴속까지 끌려왔는지 전혀 기억에 없다는 말이었다. 그러면서 사또님, 제발 저희들을 구해주세요. 저희들은 날마다 그 도야지 놈에게 갖은 욕을 당하고 있답니다. 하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이다. 그는 여인들로부터 금도야지에 대한 여러 가지를 듣다가
혹시 그놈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언가 아십니까?
하고 물었다. 글쎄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럼 오늘 들어오거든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고 알아보시오. 치밀한 계획을 세우지 않고는 당신들을 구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는 이렇게 다짐해 두었다. 이러고 있는데 굴 저쪽에서 음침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러자 그녀들은 깜짝 놀라며 이제 그놈이 들어옵니다. 어서 저쪽에 가 숨으세요. 만일 그놈에게 발각되는 날이면 큰일 납니다. 하며 그녀들은 원을 감쪽같이 숨겨놓은 것이다. 드디어 흉측하게 생긴 금도야지가 여인들 앞에 나타났다. 그는 의기양양하여
오늘 별일 없었겠지?
하고 묻는다. 여인들은 시녀마냥 그놈을 반가이 맞아들이며 그중 한 여인이 생글생글 웃으면서 <laughs> 그런 염려는 마세요. 아니, 얘가 어디라고. 감히 당신이 계신 곳에 무슨 일이 있겠어요? 늘 그렇게 염려하시는 것을 보니 아마 당신도 무서운 것이 있는가 보군요. 그러자 금도야지는
나라고 없진 않지.
하고 퉁명스럽게 대답한다. 어머, 그게 뭔데요?
왜 새삼스럽게 그런 걸 물어?
이 말에 그 여인들은 가슴이 찔끔했다. 그러다 태연한 표정으로 어머나, 당신도 아 그래 앞으로 평생을 모셔야 할 저희들이 무엇을 당신이 싫어하시고 또 무엇을 무서워하는지 모르고 어쩌겠어요. 그런 것을 미리 알아두어 당신에게 근심이 되지 않도록 조심할 게 아니겠어요. 하고 아양 섞여가며 말했다. 그제서야 그놈은 마음이 느긋하여 입이 벌어지며
헤헤, 참으로 기특하도다. 진정 그처럼 나를 생각해 줄 줄은 몰랐구나.
그는 감탄을 하며
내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던 일이었으나 나를 극진히 생각하는 너희들에게만은 특별히 말하리라. 실인즉 나에게 무서운 적이 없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사슴의 가죽만 보면.
그는 사슴의 가죽 얘기만 해도 무서운지 눈이 둥그레지며 말꼬리를 흐리고 만다. 네? 그까짓 사슴의 가죽이 뭐가 무서워요? 하며 그 여인들은 우습다는 듯이 말하자 그놈은
뭐가 무섭다니. 난 그것만 보면 꼼짝할 수 없단 말이야.
그러면서 불쾌하다는 듯 얼굴을 찡그리는 것이다. 이렇듯 그들이 주고받은 얘기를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듣고 있던 원은 자기 몸에 혹시 사슴의 가죽이 없나 살펴보았다. 그런데 천만다행하게도 자기가 지니고 있던 인장 주머니가 사슴의 가죽으로 만든 것이었다. 참으로 다행한 일이다. 그는 인장 주머니를 꺼내 들고 금도야지 앞으로 뛰쳐나오며
예, 이놈아! 네 놈이 무섭다는 사슴 가죽이 얘 있다.
하고 달려들었다. 그놈은 원의 손에 들린 사슴 가죽을 보자 정신을 잃고 벌벌 떨고 있는 것이었다. 원은 허리에 찼던 칼을 빼어들고 재빨리 금도야지의 목을 찔러 그 자리에 거꾸로 뜨렸다. 원수놈이 외마디 소리를 지르고 쓰러지자 여인들은 원에게 달려들어 치사를 아끼지 않았다.
자, 어서 돌아갑시다.
원은 자기 아내와 다른 네 명의 여인을 구해가지고 돌아왔다. 그런데 그때부터 수개월이 지나자 원의 아내에게는 태기가 있었다. 금도야지의 새끼를 뵌 그녀는 몇 번이나 죽으려고 했으나 남편의 간곡한 위안과 만류로 그럭저럭 만삭이 돼 옥동자를 하나 낳았으니 그가 바로 신라 때 유명한 고운 최치원 선생이다. 그 후부터 이 지방에서는 최씨성을 가진 사람을 도야지의 자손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